새벽 기도에 못 나오셨어도 괜찮아요. 주님께서 오늘 하나님 형상 회복의 축복의 말씀을 새벽 기도 때 들려줬던 말씀을 주일날 요약해 가지고 한꺼번에 주시기 때문에 참으로 우리는 복되다, 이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 이마고 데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이 창세기에는 히브리어로 셀렘입니다. 그리고 데이트라고 하는 단어로 모양까지 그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셀렘과 데이트 두 개를 합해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의미를 살펴보니까 모양뿐만 아니라 그 성품까지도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모양만 하나님의 형상을 닮는 게 아니고 그 하나님의 성품까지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야 된다. 또 그렇게 지어졌다는 거예요, 아예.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죄에 의해서 무너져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벨기에의 학자들이 생식을 개발하면서 Image of God의 열 가지를 공개를 했는데 그 중에서 하나도 body 이렇게 간단하게 써놨어요. 그 다음에 또 인텔리전스도 써놨고요. 크리에이션, 창의력도 써놨고, 그래서 열 가지가 이렇게 쫙 가는데 그 중에서 우리 교회에서는 다섯 가지 정도를 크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는 겁니다. 그런데 다섯 가지만 보면 안 되고요. 하나님을 우리가 공부할 때 하나님과 인간 가운데 공유적 속성과 비공유적 속성이 있다. 이런 신학적 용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일대일 제자 양육 성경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인간에게는 없고 하나님께만 있는 비공유적 속성은 전능하신 거라든지 무소부재, 아니 계신 곳이 없는 그 편재성이라든지요. 그 다음에 변하지 않는 영원하신 그 동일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시죠. 그리고 모르는 것이 없는 전지하신 것까지 포함되죠. 그러나 우리 인간은 이 비공유적 속성은 가질 수가 없고 하나님과 함께 가지고 있는 것이 있었으니 그게 첫 번째가 뭐냐 그랬더니 의입니다. 옳은 것, 선한 것을 쫓을 수 있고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성실하신 것처럼 우리도 성실한 그러한 성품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의, 예, 옳은 거, 바른 거, 참된 것을 쫓을 수 있고요. 그리고 꿈과 소망과 비전을 가질 수 있는 속성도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가지고 있는 예, 속성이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포함해가지고 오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이니까 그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아멘입니까? 아멘. 여러분, 저는 아들이 둘 있잖아요. 예, 둘 있어요. 감사합니다. 알고 계셔서. 그런데 둘째가 저를 너무 많이 닮았어요. 둘째, 얘 똑같이 생겼죠. 그런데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 누구신지 알 거예요. 큰아들과 작은아들이 있는데 꼭 작은아들만 더 좋아하고 더 편애를 하세요. 네. 그 이유가 뭡니까? 그랬더니 큰아들은 지엄마를 더 닮고 둘째 아들은 목사님을 닮아서 더 정이 갑니다. 이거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들의 자녀도 좋아지는 것이 닮았기 때문에. 그런데 저 얘기만 아니고요. 어떤 엄마가 애를 낳는데 십칠 개월째 그 딸을 보면서 너무 사랑스러워가지고 글을 써놨는데 딸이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없다. 나를 너무나 기쁘게 행복하게 한다. 그 원인이 뭘까 찾아보았다. 그랬더니 내가 그토록 사랑하는 내 남편을 꼭 닮았기 때문이다. 이런 또 여불출이 있더라고. 여불출이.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닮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닮으니까 그 딸이 그렇게 사랑스럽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형상, 형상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하나님의 형상 회복 얘기하지만 결론은 뭐냐 그랬더면 우리들의 영성과 똑같이요. 예수님 닮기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하늘 하나님이 딱 보시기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좋고 기쁜 이유가 나를 닮아서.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봤을 때 좋고 기쁘고 그래서 구원하기로 결정하고 그래서 축복하기로 결정하고 언제나 함께하기로 결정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우리가 누구를 닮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아버지를 닮았기 때문에, 그 아들을 닮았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자의 삶, 우리가 영생할 수 있는 길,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인데 예수님 닮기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영성의 시대인데 어떤 사람이 정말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간단한 거예요. 예수님을 너무 많이 닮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행동을 하든지 무슨 삶을 사든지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처럼 이라고 하는 question 하나만 가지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고 하는 예수님 닮기라고 하는 이 소망 하나 가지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언제 어디서나 거듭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구원받은 자로서 천국을 바로 소유하고 천국의 기쁨 속에서 우리가 살게 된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형상이 예수님 닮기라고 하는 큰 결론을 내려놓고 인간 누구나 다 피해갈 수 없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뭐예요? 바로 오늘 본문 다음 다음에 나오는 여지껏 수요 예배 또 새벽 기도에 못 들어봤던 거, 바로 선택, 자유의지, 영어로 얘기하면 free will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세 가지 것을 얘기해 왔어요. 첫 번째가 뭐냐 그랬더니 선한 양심이다. 누가 뭐라고 하지 않더라도 우리들 마음속에 내가 죄를 지면 울리는, 둥둥둥둥둥 거리는, 울리는 그 양심이 인간 누구에게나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 양심은 결론적으로 나중에 나옵니다마는 하나님을 바라도록 지음을 받아서 양심인 것이죠. 뭔가 지향하도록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양심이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선한 양심을 소유하는 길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게 뭐냐 그랬더니 말씀이었고, 그게 뭐냐 그랬더니 욕심을 버리는 거라고 이미 우리는 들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양심을 회복해야 되는데, 양심에는 성경에 네 가지 양심이 있다 그랬어요. 첫 번째가 뭐예요? 연약한 양심, 약한 양심이 있어요. 이 약한 양심이 죄를 지으면 더러운 양심이 되고, 그 더러운 양심이 죄를 계속 반복하게 되면 화인 맞은 양심이 돼서 무딘 양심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구원 얻는다의 그 구원이라고 하는 개념이 선한 양심을 회복하는 것이죠. 그래서 죄된 것은 멀리하고 악한 것은 멀리하고 선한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여기고 추구하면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아멘입니까? 두 번째는 뭐냐 그랬더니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창의력이다 그랬어요. 창의력. 이 창의력은 바로 구원의 개념 중에서 구원이 뭐냐 그랬더니 하늘에서 뭔가 이거 따야 되고, 아니면 내가 죽어서 천국 가는 거, 아니면 내가 지은 죄를 사함받는 거, 그런 구원의 개념이 다 있지만 이게 온전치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의 구원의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와 아직의 개념이 있어서 입체적일 뿐만 아니라 입체적이기 때문에 아직도 미완성이기 때문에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 완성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가져야 되는 구원 개념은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변화받는 것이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랬으니까 언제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내 삶을 변화시키는 그 능력이 구원의 능력이라는 거죠. 이 창의력은요, 적극성을 의미하고 자발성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변하기를 바라고, 내가 스스로 사랑하기를 원하고, 내가 스스로 섬기고 봉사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형상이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 게 아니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여 너를 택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누구의 말씀이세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기로 먼저 계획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아들, 딸 삼아 주시기로 이미 결정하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자발성이 우리에게 있을 때 그 사랑은 아름답고 그 봉사는 정말로 기쁨이 넘치는 것이죠. 오늘 이 예배도요, 나오고 싶어서 자발적으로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내 인생을 다시 한번 하나님에게 헌신하고로 결단하려고 제가 예배하러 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선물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멘. 내가 은혜 받기 위해서 교회에 온다라고 하는 말도 맞지만은 본질적인 뜻은 내가 하나님에게 내 인생을 드리겠나이다. 이 결심, 이 믿음의 고백을 하러 내가 교회로 갑니다 하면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충만하게 채워 넘치게 하신다. 이 마음이 예배자의 마음이고 이 마음이 창의력, 자발성, 적극성, 변화를 불러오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죠. 세 번째, 우리는 바로 어제 아침에 얘기했는데 협동심이에요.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란 뜻은 그분이 본질상으로 공동체적이시라는 거예요. 본질상으로 관계성 속에서 인격적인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본질상으로 타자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는 희생의 사랑의 하나님이란 뜻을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함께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 세 분이 함께 일하셨다는 거예요. 협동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날 너무나 많이 이 협동심이라고 하는, 합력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너무 많이 잃어버렸어요. 제가 새벽에 말씀드렸잖아요. 동물들도 협동심이 있어요. 성경에는 개미 얘기 나오고요. 저는 여행 가면서 실제로 그 산양, 그 무리들 속에서 저 협동심을 본 거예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길로 부름을 받은 것이다 믿으시고, 어떻게 하면 나보다 다른 사람을 조금 더 생각하는 겸손 속에서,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기독교의 황금률을 이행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될 것인지를 우리는 고민하고 결단해야 합니다.
교회, 주님의 몸은 그냥 세워지지 아니하고 우리가 합력할 때 세워지는 줄로 믿으시고, 이 하나님의 형상인 협동심으로 우리가 혼연일체가 될 때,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교회에 임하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엘에이의 교회를 바꾸고 그리고 전 세계의 교회를 변화시키는 위대한 변혁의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실 것으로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동안 자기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해왔던 사람들, 하나님도 도구와 수단으로 삼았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을 위해서 내가 기꺼이 도구가 되고 내가 기꺼이 수단이 되고 자기중심성이 벗어나는 이 구원의 감격, 협동심의 훈련에서부터 온다는 거예요. 성가대의 아름다운 찬양, 협동심입니다. 끝나면 그 자연밥상, 협동심의 산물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협동심의 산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더불어 살도록 지음받은 한민족 하나님의 한 결의인 것을 잊지 않고 이천십육 년에 우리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길로 가십시다. 아멘입니까? 이렇게 세 가지 하나님의 형상을 그동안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오늘은 두 가지를 더 하라는 거예요. 두 가지를. 네 번째가 뭐냐 그랬더니 free will이거든요. 선택의 의지, 그 자유, 선택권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그런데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는 죄악을 선택한 거예요. 그런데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 또 자발적으로 인간이 되셔서 모든 인간의 연약함을 체휼하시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죄를 선택한 것을 돌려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선택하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 이 선택의지, 이 자유를 얼마만큼 고귀한 것으로 여기며 여기까지 왔는지 한번 되돌아보면서 오늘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이 질문하고 계시니까 그 해답을 얻기를 원해요. 예수를 믿을 수 없고 교회 생활을 할 수 없고 성경을 가질 수 없고 그런 억압의 자리에서 이 선택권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과도 연결된 거죠. 오늘날 이슬람이 얼마만큼 많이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죽이고 있는지 여러분 들어보셨잖아요. 예수 때문에 오늘도 목이 잘려나가고 불에 타서 죽고 자녀들이 종으로 노예로 팔려가는 그것을 눈으로 봐야 되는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 일 세기의 미국에서의 이 선한 하나님의 형상의 이 선택의지 자유를 어떻게 사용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나 육적이에요. 너무나 세상적으로 이 선택, 자유의지를 써요. Free will을. 하나님이 그렇게 죄 지을 권한이 있다라고 하셨지만 그 죄 지을 권한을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심으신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우리를 만드실 때 로봇처럼 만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이 선택 의지를 주셨는데 그 선택 의지는 하나님을 선택하라고 주신 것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그 마음을 먼저 심으시고 선택 의지를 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이 너무나 육적이고 너무나 쾌락적이에요. 너무나 세상적이고 명예적이고요. 너무나 자기중심적이고 너무나 이기적이고. 오늘 적어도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이라고 하면 우리의 선택은 언제나 우리 주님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선택은 언제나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선택을 반복하다 보면요, 우리는 생각에서부터 시냅스라고 하는 회로가 우리의 뇌를 지배하면서 언제나 그런 선택을 하는 거룩하고 성화롭고 영화로운 존재로 우리를 바꿔서 예수님 닮은 존재, 하나님의 아들, 딸로 우리를 빚어 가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물질을 선택하라고 종용하는 사탄의 유혹에서 벗어나서 영을 선택하시고 세상을 선택하라고 하는 이 마귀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구원받은 주의 아들, 딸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 중에서 우리 인간에게 심은 것이 있었더니 그게 뭐냐 했더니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처럼 바라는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꿈을 꿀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주셨어요. 저는 오늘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해요. 예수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 이 모든 인간은 동등하게 이 하나님의 형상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진리의 보편성을 제가 얘기하고 이 보편성에 입각한 그리스도인들을 세워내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이걸 소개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가지고 있는 선한 꿈을 그리스도인들이 어찌 품지 않느냐는 거죠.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 그랬잖아요. 오늘 이민의 삶이 왜 그렇게 퍽퍽해요? 왜 그렇게 힘들어요? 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꿈을. 여러분, 이천십육 년 되면서 소망이 무엇입니까? 꿈이 무엇입니까? 비전이 무엇입니까? 만약 그것이 있으면 계획이 있을 거예요. 그것이 있으면요, 의욕이 일 거예요. 그것이 있으면요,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내 삶을 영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요, 환난과 고난과 핍박, 어려움이 있어도요, 그건 어려움이 아니라 꿈을 성취해가는 과정이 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한 거예요. 너무 간단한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지만, 바라는 것들이 있어야 되고 보이지 않지만은 품는 꿈이 있어야지만 믿음이 실현되는 거예요. 잃어버린 이민의 꿈을 다시 찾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아메리카 드림을요, 아브라함의 드림으로 바꿔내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요 킹덤 드림을 이루어지고요, 그 킹덤 드림 속에 꿈꾸는 자로서 살게 하세요. 여러분, 주의 성령이 임하면요, 너희 젊은이들이요 꿈을 꾸고 환상을 봐요. 그럼 늙은이들은 뭐 한다고 그랬어요? 똑같이 꿈을 꾼다 그랬어요. 우리 교회도요, 나이 많으신 분들 많아져 가요. 앞으로 미래의 교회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주의 영이 임하면 너희 늙은이가 꿈을 꿀 것이요. 포기하지 마요. 포기하지 마요. 하나님 나라 천국을 바라보는 이 소망, 이 꿈 포기하지 마요. 우리 반드시 갈 수 있어요. 아니요. 하나님은요, 그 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실존한다, 보이지 않지만 실존한다고 성경에서 증언하시고요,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심으로써 그 우리가 꿈꾸고 갈 수 있는 그 나라가요, 오늘 이 땅에 우리들의 삶 가운데 교회를 통해서 실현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 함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함으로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 가요. 이 꿈 하나 가지면 살만한 인생 돼요. 살만한 인생. 의미 있는 인생 돼요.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참된 복을 받고 누리게 돼요. 우리 변화시킬 수 있어요. 새해에 내가 한 영혼이라도 같이 신앙생활을 할 사람을 만들어내겠다. 이 꿈 한번 꾸어주세요. 그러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두 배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의 일을요, 두 배 이상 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요, 우리가 꿈이 없어요. 비전이 없어요. 왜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꿀 수 있는 소망의 사람으로 빚으셨어요. 다시 한번 천국을 바라보는 자, 주님만을 바라보는 자, 구원과 영생이니 구원의 축복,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의 축복, 우리 함께 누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총동원하는 저희들 되십시다. 어떻게 동원한다고요? 선한 양심 가지고요.
변화받기 위해서 창의력, 적극성, 그리고 협동심, 그리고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옳은 것을 선택하는 것, 그리고 그 꿈을 하나님의 나라로 삼고 하나님의 의로 삼으면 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형상을 총동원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받았다, 영원한 생명이다, 이제 너는 내 것이고 내 아들, 딸이다, 구원의 인침을 허락해 줄 줄로 믿습니다. 제가요, 화분을 선물 받았어요. 이파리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막 이만씩이에요. 학교에다가 놔뒀더니요, 이파리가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저 얼굴 두, 바, 두 배만한 이파리를 자랑했던 화분인데 나중에는 손바닥만큼 적어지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렇죠. 태양 빛이 부족한 거예요. 빛이 부족한 거예요. 태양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깨닫고 결정했어요. 그 화분을 창가, 언제나 햇빛이 들고, 그리고 밤에 저희들이 또 불을 켜면 더 많은 또 일조량을 받을 수 있도록 창가로 옮겨놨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랬더니 새움이 났는데 저 얼굴 두 배만한 이파리를 쫙 펴는 거예요. 소망해요. 꿈을 꿔요. 하나님만 바라봐요. 주님만 바라봐요. 그분의 몸인 교회에 담겨요. 그분 곁에만 있어요. 그러면 우리들의 인생이 이렇게 피어요. 우리들의 인생이 이렇게 피어. 목사님 얼굴만큼 넙대하니 우리 인생의 지경이 넓어지는 역사가 있어요. 아멘입니까? 구원의 기쁨도 감격도 행복도 두 배가 넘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히 회복되는 축복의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